こんにちは、僕たちは원어스です。 예.
어 제가 딱 처음 회사 왔을 때 그 본 두 명이 이제 건희하고 환웅인데
음.
되게 웃긴 게 애들이 비슷하게 웃고 있는데 이게 높낮이가 다르니까 한 명은 이렇게 보고 한 명은 이렇게 보고 이게 애들 둘 다 어 안녕하세요 인사하는데 어 안녕 <laughs> 약간 이게 대각선으로 보는데.
저는 어 이도형이 약간 뭐 겉보기에는 뭔가 약간 목소리도 굉장히 좀 저음이기도 하고 약간 좀 터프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인데 생각보다 되게 약간 겁이 많아요. <laughs> 저희가 한 번은 좀 피곤했어가지고 영양제?
네? 네.
영양제 같은 걸 비타민 주사 같은 그런 걸 맞으러 갔는데 저희가 조금 급하게 맞는 나머지 좀 빠르게 받았는데 오 이거 너무 아파 이러면서 <laughs> 저랑 시온이는 그냥 같이 이렇게 맞으면서 이렇게 자고 있었는데 야 일로 와봐 이러면서 이거 잘못된 것 같아 <laughs> 우리 이러다가 피날 수도 있어 이러는 거예요.
봐봐, 들어봐.
<laughs> 굉장히 혼자서 심각하게 말해가지고 제가 아 이게 이도형이 생각보다 겁이 많은 형이었구나 하면서
야, 원래 수액은 빨리 맞는 게 아니야.
<laughs>
빨리 맞으면 진짜 잘못될 수도 있어.
멍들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혼자서 굉장히 걱정하면서 이렇게 초조하게 저희를 이렇게 급하게 깨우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귀여웠습니다.
아니 링거가 올라 야, 피가 올라온다고.
<laughs>
음, 서호 있나요?
저요?
저 자꾸 형은 형이
자꾸 왜 형이 말을 해요.
아니 아니 마이, 마이크는 여기 마이크.
서호 있나요? 서호 있나요?
레이븐 형이 서호 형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제, 제 최애가 서호예요. 서호 최애이기 때문에 <laughs> 있는데도 전 서호만 바라볼 겁니다.
손에 자기 손에 마이크가 분명 쥐고 있는데 그냥 손.
굳이 마이크 대고 서호 있나요?
<laughs>
<laughs> 저희가 항상 이제 데뷔하기 전부터 이제 생각해왔던 것들이 약간 아, 더 자주 만나고 더 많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했었는데 이런 기회가 많으니까 굉장히 좋고 행복합니다.
음.
네.
저는
서호 있나요? <laughs> 네? 아, 저는 있는데.
아니, 일단 환, 환웅 있는 것 같으니까 환웅 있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laughs> 네, 환웅이 말해주세요.
네.
저는 <laughs> 저는 지금처럼 약간 저희 멤버들끼리 이렇게 약간 실없는 농담을 하면서도 약간 행복하게 재미나게 지내는 게 좀 목표이면서도 또 저희 원어스만의 커리어를 쌓아가면서 저희들만의 음악 색깔을 좀 더 구축해 나가고 또 원어스 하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들 또 따라오는 그런 문화 같은 개념이 조금씩 상-, 형성이 된다면은 더욱더 저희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확신도 생기고 더 열정이라던가 그런 또 달님들에게 또 고마움을 보답하는 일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또 열심히 해나가고 싶습니다. 네.
원어스의 매력은
그냥 그 자체 원어스다.
투문들의 에너지다.
서호다.
매 순간이다.
반전미다.
약간 무지개라고 저희가 데뷔 때부터 항상 그렇게 말해왔었거든요. 느껴지셨겠지만 저희 멤버들 하나하나가 정말 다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좀 다 특이하고 독특한데 그게 또 무대에서나 보여들, 보여지는 장소에서 좀 한 가지 새로운 매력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저희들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원어스는 원어스이기 때문에 또 다른 원어스가 없잖아.
와우.
우리 원어스는 우리 원어스 하나야.
오.
매 순간 너 놓치면 안 되는 게 다 매력이거든요. 하나하나가 전부 다.
어, 본인 입으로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서호다. 사실 서호다라고 말을 했는데 저도 개인 개인의 그 매력이 있기 때문에 모두의 이름을 사실 말하고 싶었어요.
모두의 이름을 말했어요.
근데 왜 본인 이름만 말했어요?
원래 서호다, 레이븐이다, 이도다 이렇게 다 말하려고 했는데 너무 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서호다만 말했어요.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저희끼리 이렇게 장난칠 때나 또 이렇게 인터뷰를 할 때나 또 투문분들을 만날 때나 또 무대를 할 때나 각자 그 분위기나 그게 달라요. 무대를 열심히 하면 저는 약간 좀 카리스마 있는 모습도 나오는 것 같고 뭐 또 이렇게 저희들끼리 장난칠 때는 또 막 좀 초등학생 같이 막 어, 어린애처럼 막 저희끼리 막 투닥투닥거리기도 하고 이렇게 반전미를 가지고 있는 게 저희 원어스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어린아이 같죠.
저희 멤버들이 또 특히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타는 편인데 무대에 올라가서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투문들의 그 함성 소리와 에너지를 받으면 그때 그 무대에서 원어스의 매력은 정말 멋지기 때문에 투문들의 에너지가 있기에 원어스의 매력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봐봐, 얘 진짜 봐봐. 원래 못하는 거라니까.
아, 아까 하나로 두 개.
야, 서호 형 뭐 하는 거야?
아,
야, 넌 게임을 더럽게 하는구나.
야바이 이런 거야.
야바이
벌칙만 나와라. 와, 용감하게.
용감합니다.
황금 엄지를 열어라.
어, 뭐야, 벌레? 황금 엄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음?
어, 뭐야?
벌레 들어있어?
이게 뭐야? 꽝. 꽝이다.
꽝이에요?
아.
야, 차라리 벌칙보다 이게 나아.
멤버 전원 생일을 말해주세요.
어,
어,
와, 이거 모르면 안 된다.
까먹으면 이거 이거
이거 모르면 안 된다. 이거 모르면 안 된다. 공 하나씩 줘야 돼.
오케이.
빨리 말해봐.
레이븐 형 구월 이일.
오케이.
오케이.
시온이 일월 십일.
오케이. <laughs>
자기 건데 말.
이, 이도.
이, 아니, 환웅 형부터.
환웅.
환웅 형이
이도랑 비슷해.
같이 축하해줬잖아 심지어.
팔월, 아, 팔월 <laughs> 우리 콘서트를 언제지? <laughs> 팔월, 팔월, 팔월 이십육일.
아! 아, 레이븐 형.
<laughs> 유월, 칠월.
공 뺐죠?
사, 삼,
왜?
삼,
칠월.
이,
이, 일.
아니야, 아직 아니야. 기다려봐.
뭐야? <laughs>
유월.
아! 시온이 대실패!
ありがとう.
아리가또.
이미 깠어.
적어놨어.
이것도 멤버 서운하게 하면 하나씩 없어.
아, 멤버 한 명 지목해서 안마 받기.
받, 받.
안마 받기.
제가 드리겠습니다.
탈락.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사랑, 사랑 또한.
옵션 걸자. 서호 형이 불편한 안마를 할 시 하나 주기.
에이, 그건 더 당연히
에이, 그거는 그냥 서호 형이 아!
그건 그건 건희가 해.
이러면 끝이잖아.
그건 건희가 해줘. 그건 건희가 해줘.
일단 일단 공 하나 주고 시작해 그냥.
이기방정, 이기방정.
이번에 촬영, 촬영 끝날 때까지 안 되겠네.
아. 그렇다면 아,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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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다음 보 넘어갈 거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미션이 들어있네요.
나 제가 방금 열었던 게 뭔지 모르겠어.
저기 목 목도 해주세요.
웃어야지 건이야.
뭐예요? 뭔데? 간식 먹기야?
케이크야? 내 거 빼고 뺏긴 거 중에 하나 있는 거지?
이거 이거 동주 이거 동주 건데.
도쿄 유명한 디저트 먹기!
우와.
아, 아, 또 먼저 줘라. 어?
우와.
어, 얘는 유명한 거야.
혹시 이거 지네 아니에요?
아니,
<laughs>
어,
이 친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땡. 에, 복숭아 아니야?
야.
いただきます. 아, 오케이 오케이. 건희 포즈 보내줘야겠다.
아, 이렇게 그냥 퍼먹는 거구나.
이 멤버의 이 부분이 좋다.
난 서호의 안마가 좋다. <laughs>
아, 저는 서호의 앞머리가 좋습니다.
아,
머리.
이, 이유는요?
마에가미, 마에가미.
이유는 없습니다.
건희 꿈 품으셔야 되니까 이제 이거 하나 받고 가세요.
네.
예!
이제 또 지불을 해야지 안마를 받았으면.
물티였는데?
그 저거 벌칙이면 벌칙이면 진짜 제일 그거 열어봐.
<laughs> 그거 열어봐, 그거 열어봐.
그거 열어봐.
그렇지.
이거 열어보게 됩니다.
그거 열어봐.
<laughs> 그거 열어봐.
이게 뭐야?
어디예요? 어?
야, 그거 하나 줘 빨리. 공 하나 줘.
이거 솔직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내가 얘 안 건드리려고 일부러 썼는데.
이건 뭐야?
야, 형 이건 아니지.
바로 그냥.
그 도플라밍고 케이크였을 텐데.
어. 와.
오케이, 오케이.
아. 부럽지, 건이야?
<laughs>
영장 먹어요.
원어스가 정말 한 팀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는 최근에 있었던 일이에요.
어.
오.
콘서트를 저희가 얼마 전에 했었는데 할 때 이제 준비를 막 굳이 막 모여서 다 같이 하진 않잖아요. 막 마이크를 다 같이 차고 수정을 다 같이 하고 이게 아니니까 이제 각자 준비하고 몸 풀고 목 풀고 하고 이제 콘서트를 기다 이제 들어가기 몇 분 전인데 자연스럽게 손 모으고 화이팅 들어가고 바로 무대 들어갔을 때 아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제 들어가기 전에 마음 모으고 들어가는 게 되게 한 팀이구나 싶었어요.
음. 왜, 왜, 왜?
아, 맛있다.
트와일라잇을 다른 버전으로 불러보기.
네.
아, 버전 또 고르는 거야.
아, 이럴 수가. 오늘 하루 종일 노래만 하겠네.
레이븐 버전 막 이런 거 있으면 재밌겠다.
레이븐 버전.
뮤지컬 버전.
뮤지컬 버전.
아, 서호가 잘하는데 이건. 아.
뭐지?
약간 그, 그런 느낌 알죠?
첫 파트, 제 파트가 하기 쉬울 거예요. 제 파트.
태양이 떨어진다.
<laughs> 맞아, 약간 이렇게 시작해, 맞아.
아니, 처음에 붉은
태양이 어딘데? 가려 빛을 잃어 널로 번져가는.
감동받아서 엉엉 운다.
나 하는지 몰랐어.
아이, 감동적이어라.
너무 잘하네, 너무 잘하네.
아이, 태양이
그만할 때 그만해.
귀 빨개졌어.
아, 귀엽다.
아,
당황했어.
아, 야, 왜 이런 이런 게 걸려가지고 말이야.
최고로 부끄러웠어.
아.
자, 다음은 나야.
다음 시온입니다.
난 간식 먹고 싶어.
왜? 벌칙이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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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아!
저 독한 친구 저거 저거 먹으려고.
어.
뭐죠? 뭐야, 뭐야?
예. 섹시 댄서.
아.
춤추가 전문이지.
섹시 댄서. 아.
뮤직 스타트!
스타트!
와, 벌써 섹시해. 요즘 유행하는 청량 섹시.
야! 아! 부끄러워.
이 노래 어떻게 쳐? 어떻게 치지?
야, 돌려. 어, 내가 돌려.
예.
와!
난방을 이용해, 난방을.
남방을 땡겨.
예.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이거 들어.
볶음, 볶음, 볶음.
볶음 볶음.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실패입니다.
네.
네.
하지만
근데 간식이 저렇게 많은데 우리가 그렇게밖에 못 뽑은 게 이상한 거야.
그니까.
우리가 저 중에서 간식, 간식을 다 안 뽑은 거일 수도 있어, 우리가.
두 개밖에 안, 두 개밖에 안 뽑았지.
에 뭐야?
뭐야?
시온이라고 적혔던 것 같은데.
벌칙이지?
시온이라고 적혔던 것 같은데. 나 한 번만 볼래.
으, 운 진짜 없어.
시온이 맞지? 시온이 맞지?
<laughs>
멤버 성대모사.
아, 뭐야. 아.
이거 잠깐만 여기서 근데 이도는 많이 봤으니까 이도 빼고.
멤버면은
저는 이제 그만 좀 하자.
아, 나 멤버 성도 나 진짜 잘하는데.
야, 그만 좀 해라 이제.
그럼 해줘.
너무 어려워.
아, 이거 애초에 애초에 내 거밖에 안 해.
아, 그럼 제가 시온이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러세요.
그러세요. 아, 아,
<laughs> 지금 뒤에 저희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웃고 계세요, 지금.
맞아.
왜 웃죠?
화장실 가고 싶은 거 아니죠?
아, 배고파.
누가 보면 배 아픈 줄 알겠다.
제가 잘하는 게 시온이 항상 <laughs> 시온이 항상 이렇게 서 있어요.
음.
아싸!
좀비 좀비죠.
이렇게 하면서
좀비 자세죠.
그럼 번외로 나는 이 멤버를 잘 따라한다.
저 건희요. 건희 햄버거 그 지금 가서 시킬 때 여기가 형이 종업원이면은 하면서
아, 내가 내, 내가 내가 잘못했어.
아니 진짜
장난인 것 같죠?
이거 진짜예요.
진짜
실제로는 제가 다리가 이 친구 짧아서 그렇지 이 정도는 벌리고 있어요. 진짜.
건희 녹음할 때 녹음할 때 녹음할 때 손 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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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지
녹음할 때 할 때 무슨 노래 노래 아무거나 해주세요.
아, 발키리 해봐.
발키리 발키리.
아 뭐 어디 파트지?
아, 내가 해도 내가 해도 돼?
너, 너,
너,
내가 건희가 에 Shut Up and Go Crazy 같은 거 하면
건희 녹음할 때.
Shut Up 녹음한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기억 그만큼 성장한 거지. 그만큼 충격적이었던
본인 본인 파트 기억하세요?
이 밤을 달려 all night.
이 밤을 달려 all night, 이 밤을 달려 all night.
다리 다리는 팔자지.
다리 팔자
다리 팔자에다가.
뭔가 이거 이사님 저희 이사님께서 랩을 랩을 하는 거냐 보컬을 하는 거냐 이러면서.
재성 거의 랩이야.
아니, 저는 기억이 없어요. 녹음실에 들어가면 오로지 그냥 진짜 소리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박자 빠른 박자를 짧게 그 쪼개서 타는 것 같아 너가.
건희 건희가 박자를 세는 그 손동작이 이거랑 이거랑.
야 이거 해줬어야지.
이거 이거
이 밤을 달려 해줬어야지.
이 밤을 달려 all night.
그러니까 또 앙콜 앙콜로 영정 영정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게.
영정 영정?
간단하게.
아, 영정은 항상 이거지. 거울 보고 있으면 일단.
아, 아, 야, 딱 정확하게 대사까지.
꼭, 꼭 들어야 돼.
서호야, 멋있지 않냐?
실제 대사죠, 실제 대사.
제가
실제 그대, 그대로 그대로 들은 대로.
캐, 캐릭터인가요?
중요한 건 이걸 이게 다 한 번만 하고 이렇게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몇 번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게.
포인트 포인트는 거울만 봐야 돼. 날, 날 보면서 말하잖아.
맞아.
서호야, 멋있지 않냐? <laughs> 보, 거울, 오직 거울, 거울에 건희만 보면서.
서호는 거들 뿐이야.
서호는 거들 뿐.
자, 이제 뽑았어요.
거울 속에 나와 대화.
어, 아, 그래요?
저는 다 썼어요. 네.
그때 서호 형
나도 끝났어.
이제 남은 건
어, 시온이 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간식일지 아닐지.
자, 동지 오늘 믿어봅시다.
벌렘 나줘.
벌칙 벌칙 벌칙.
벌레면 달래. 거의 파브리야.
벌레는 아닌 것 같아.
귀엽죠.
와! 어, 뭐야? 디저트 먹기. 예.
하나 들어있어. 이걸 먼저
축하해. 그 마지막에.
자, 이제 야, 저 길다란 거 먹어봐, 길다란 거.
싫어, 나는 케이크 먹을 거야.
예, 검은색 짱이지.
우와, 우와, 짱 신기하다.
짠.
아, 초코무스네.
아, 너무 잘겠다 이거.
아, 진짜 맛있어.
너 너무 단 거 싫어하잖아.
케이크는 괜찮아. 맛있지.
음.
네,
오케이.
네, 그만 던져.
아, 집 가기 싫어.
잘 가자.
멋진 걸로 돌아올게요.
드디어 원어스 도쿄 콘서트가 끝났습니다. 그동안 진짜 열심히 준비하기도 했고 되게 기대했던 순간이었는데 벌써 끝이 나버렸습니다.
빠르네요.
빠르네요.
아쉽 아쉽.
어땠어요, 멤버들?
잤는데.
아.
이제 콘서트가 좀 끝났는데 되게 아쉽고 뭔가 좀 서, 서운한 것도 좀 있고 뭔가 되게 좀 속이 시원해요. 근데 저희가 준비한 모든 것들을 보여줄 수 있고 보여줬다는 게 너무 좋고 오늘도 너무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저희가 그날 만나니까 만나니까 이렇게 기대하고 기다렸던 순간이 끝났다는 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기회 많이 많이 만들 테니까 앞으로도 원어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어, 오늘 공연을 통해서 오히려 저희가 더 힘을 얻, 얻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많이 와주신 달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멋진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깜짝 놀랄 만한 이벤트도 많았고 그리고 우리 팬분들께서 너무 이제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뭔가 이제 준비한 보람을 이제 마음껏 느낀 그런 하루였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제프로 이제 저희가 시작을 알렸잖아요. 이제 더 큰 무대로 많이 아. 만나야죠, 우리 투문들. 어. 이제 계속 더 발전하고 멋있는 무대 보여드리는 원어스 되겠으니까 빨리 올게요. 기다려주세요. 사랑합니다, 투문들. 사랑해요.
오사카부터 도쿄까지 너무 행복한 추억들만 가득했고, 그리고 또 일본 데뷔한 시점부터 데- 데뷔를 하고 나서 그리고 전부터 지금까지 정말 투문들 덕분에 항상 행복하고 좋은 추- 추억들만 만든 것 같아서 앞으로 저희가 더 행복하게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それでは
以上 원어스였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수고했다.
원어스 のわくわく日本滞在記。
몰려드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찍힌 사람은 여기로 와야 되는 거예요?
뭐, 막 후다닥 후다닥 움직여서
음.
자유롭게 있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희야. 응? 어, 톰과 제리. 퀸. 쿵. 빙. 해볼까? 오. 뭔가 재밌는 거 없을까요? 재밌는 거. 음.
이거 들어가서
서호 형이 시간이 많으니까 일로 가고 환웅이 형이 저 책상 쪽으로 가면은
네. 활동공이었는데 뚱뚱 하고서
아, 일절
아니야, 동선만 리허설 해볼게요.
네.
일로 와. 어디지? 나 처음에. 나 처음에 아직 어디지?
여기는
물이신가요?
여기.
네, 여러분, 여기가 어디죠? 네, 저희가 특별한 걸 준비했는데요. 뭘까요?
음, 바로 원어스의 마네킹 챌린지!
ただただ広がる光の悩みよのように心の中さまよう一人君を探す The end of the day 孤独な love story 一人だけで書く孤独な love story 眩しいほど輝いた思い出が色あせる当たり前だと思った存在は儚くも消える
思いは募るばかりさずっと時計の針が無意味な時計刻んでいく
もう何もいらないのにねえどうして唯一な光ただただ広がる光の悩みよのように心
の中さまよう一人君を探す The end of the day
孤独な love story 一人だけで書く孤独な love story 一人だけで書く
あの日の二人は嘘じゃないその現実だけが残る Lonely Days
Falling down, falling down 何もかもが全てを奪って消えてゆく
一日だって忘れないよ今日も君の幻を抱いてねよ
夢で会えたらなんて瞳閉じる唯一な光ただただ広がる光の悩みよのように心
の中さまよう一人君を探す The end of the day
孤独な love story 一人だけで書く孤独な love story 願い今日の終わりに捨ててしまおう孤独な love story.